타코마 다리 붕괴, 기차의 차선 이탈 사고, 케이블카 안전사고, 이 모두 미세한 진동부터 대역폭의 진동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고를 방지하면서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진동흡수 기술이 필요합니다. 우리 경상국립대학교 연구팀에서는 기존 방식의 내구성 문제와 미세진동 감쇄의 어려운 문제를 개선한 새로운 진동흡수 장치를 개발하였습니다. 개발된 흡수장치의 원리는 이중구조의 실린더와 피스톤이 각각 미세진동과 대역진동에 따라 각기 진동을 흡수해 진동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감쇄해냅니다. 미세진동의 경우 이 차 실린더 및 피스톤에 전달되어 연결된 코일과 영구자석의 전자기유도 작용으로 발생한 인력과 척력으로 진동을 감쇄해냅니다. 대역진동의 경우 일 차 실린더 및 피스톤에 전달되어 유압오일과의 마찰로 진동을 감쇄해내는 방식입니다. 진동의 세기에 따라 각기 다르게 운용되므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효율적인 감쇄가 이루어집니다. 이 기술은 사장교, 케이블카, 기계설비의 전동축, 기차와 화물의 안전성 등 우리 일상 곳곳에 활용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